맛있다.
음, 혁이 유튜브 신고 한 번씩 해주세요.
아, 고마워요.
형, 형아, 유튜브 구독해줄까?
응.
알았어. 띠용가 해줄게.
혁이 유튜브 신고 한 번씩.
아유. 아, 근데 이게 뭔 소스냐 이거. 매운데 맛있어. 고기야 고기.
혁이가 나중에는 개인 유튜버가 돼 있겠지?
당연하지.
그럼 합방해야지.
어?
아, 막방 안 돼서 안 된다.
아니 아니야. 왜 잘생겼어. 아, 맵다 맵다. 야, 여기 고기 들어있어 봐봐.
아, 그거 올릴 거야?
어야 이거.
그래, 혁아. 그거 올리게? 아, 근데 목소리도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?
당연하지. 원래 나 다 넣어 그냥. 이런 게 또 재미지. 맞지? 음, 근데 나는 내 먹는 모습 아니고 그냥 내가 이렇게 먹는 거 보여. 항상 그래. 근데 아, 매워.
얼, 얼공도 한번 가자.
했어 언제 이미. 얼굴 그냥 이렇게 조금, 조금씩 조금씩 난 거 봐. 나 자전거 타는 것도 그냥 얼굴 그냥 대놓고 나오고.
맞다. 아, 성수 완전 나가지 않았냐?
아, 아 성수도 완전 나가긴 했는데 성수 뭐 자기 좋아하더만.
신고 넣었어.
지금 영정, 영정. 아, 근데 유튜브가 이거 아직 뭐지?
다른 영상에도 하려고 신고.
애, 애기라서 안 봄. 그리고 신, 신고 높이도 안 봄.
아이고 깜짝아. 야, 시현아 잘 가라. 야, 신정미 바이. 시현이 농구 잘하는데.
어?
시현이.
아, 그 부관은?
응. 아우. 한 개 먹을래 동우야?
아니.
피씨방 가도 뭐 먹을 거지?
응.
막 그냥. 아까 신정빈이 천팔백 원짜리 아이스크림 사준 개꿀. 아우 매워. 아, 매운데? 여기 물은 안 주나?
가자.
아, 이거 좀 잡아줄래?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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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줘 여기. 아, 하지마. 야. 야, 이거 꼭.
편집해, 편집. <laughs> 야, 너무 정통으로 하잖아.
아, 진짜.
이참에 얼공. 오케이.
존나 웃기네, 씨.
했잖아.
얼공.
형이 잘 먹었어요.
가자 가자.
이까지 깔끔.
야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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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